Gospodin s vama i Čitanje svetog evančelja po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ok je Isus govorio, posva ga neki farize i k sebi na objed. On uđe i priđe k stolu. Vidjevši to, farizej se začudi što se Isus prije objeda ne oprav. A gospodin mu reče, da vi, farizeji, čistite vanjštinu čaše i izdjele, a nutrina vam je puna grabeža i pakosti. Bezumnici, nije li onaj koji načini vanjštinu, načinio i nutrinu? Nego dajte za milostinju ono iznutra i gle sve vam je čisto riječ gospodina draga braću i sestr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증인들입니다. 얼마 전부터 특별히 대도시에서 여러 많은 기념품 가게들이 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또또 또 미용이나 혹은 미용샵 여러 가지 많은 것들에 대한 여러 상점 스토어들이 문을 열었습니다. 좋습니다. 사람들이 아름다워지는 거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일 세면을 하고 머리를 빗고 샤워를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약을 복용합니다. 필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지나치게 우리가 우리들의 육체만을 돌본다면, 즉 외적인 것만을 돌본다면 문제가 있겠죠. 우리들의 육체는 어차피 먼지로 되돌아갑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영적인 건강입니다. 영혼의 정결함도 함께 갖고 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남을 것은 우리들의 영혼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주 우리들의 몸, 우리들의 몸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고 향수를 뿌리고 좋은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영혼 속에서 계속 냄새가 나고 더러운 냄새와 고약한 냄새, 죄를 고해하지 않아서 영혼에서 썩어가고 있는 냄새가 난다면 이것은 눈으로 드러나고 그 사람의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외적으로 아름다운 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영혼이 청결하고. 담백한 모습을 지녔을 때 오히려 우리들의 육체가 훨씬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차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 겉으로는 아주 멋진 차입니다. 하지만 모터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들의 자동차에 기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잘 정리를 합니다. 하지만 모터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의 자동차가 깨끗하고 반들반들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브레이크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송해 없습니다. 우리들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을 보존하고 잘 가꾼 다음에 영혼도 똑같이 가고 와야 합니다. 우리는 몇 시간, 몇 시간 동안 의사를 기다리면서 진단을 받으려고 합니다. 처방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몇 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우리들의 영혼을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예수님을 기다릴까요? 예수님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사실 그러기는 현대인들에게 조금은 어렵습니다. 우리 오늘 복음에서 들은 대로 예수님의 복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도중에 바리사이 한 사람이 예수님을 오찬에 초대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외적인 의식, 예식, 청결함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오찬에 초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머물도록 초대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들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초대에 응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베타냐에 가 계셨습니다 라자로와 그의 여동생들과 함께 있었고 가파르나움에서는 베드로와 함께 지냈고 또 시메온과 자케오 등등 친구들이 집에서 머무시면서 함께 그들과 즐겁고 기쁘게 유쾌하게 그 시간을 보내곤 하셨습니다. 그들의, 기, 그들의 집에 기꺼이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에서는 여러 가지 많은 만남들이 교차하고 있고 많은 장소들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은 오찬입니다. 바리사이가 오찬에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차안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바리사이가 초대를 했을 때 좋은 의도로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예수님도 그와 함께 머물기 위해서 그의 집을 방문하십니다. 어쩌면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하면서 설명을 듣고자 하셨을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자마자 청결. 의식을 하시지 않고 바로 식탁에 앉으셨습니다 그러자 바리사인은 충격을 받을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 유태인 들에게는 그럴 수가 없는 것이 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사의 유태인 들에게는 정결 예식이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식사 전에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 청결 예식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자 바리사인은 깜짝 놀라면서 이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청결을식을 하도록 요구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직접 그에게 설명하십니다. 너희들은 외적으로는 청결하게 한다. 너희들은 잔도 식기도 다 깨끗하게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속에청결합니다라고 합니다. 속에 영혼의 내면의 정결함이다라고 합니다. 이 바리사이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훨씬 더 놀랍니다. 즉바리사의 마음을 읽고 꿰뚫어 보신 것 때문에 그는 더욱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청결 예식을 하시지 않은 것 서로 그 아는 그 외적인 면을 보았지만 예수님은 그의 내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도 사실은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하신 말씀은 그들에게 충격을 가했습니다 예수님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었지 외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신앙에 관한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의식, 예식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사람들의 마음의 거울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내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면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리 외적으로 정리를 한다 해도 그것은 금방 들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탐욕과 사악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즉 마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겉과 속을 모두 주신 것입니다. 겉과 속 모든 것이 다 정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나와 여러분들의 마음 속을 보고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어떤 정결함을 필요로 하시는 걸까요? 나와 여러분에게는 무엇을 먼저 정결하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정말 바른 방법으로 무엇을 어떻게 깨끗하게 정리해야 하는 것일까요? 교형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바리사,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사이, 이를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의 겉모습을 봅니다. 그들의 겉모습을 훑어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들의 겉모습을 보면서 겉모습 자체만이 유일한 판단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보려고 하지 않고 내면이나 그의 이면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를 판단하고 혹은 한 눈에 훑어보고 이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라고. 판단해버립니다. 이런 한눈에 보니까, 내가 보니까 말이야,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첫눈, 한눈에 보니까, 내가 보니까 라는 것은 우리들을 자주 속입니다. 거의 대부분 우리들은 거기에 속고 살아갑니다. 그들의 내면을 보지 않습니다. 어떤 누군가에 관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한번 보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의 내면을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겉으로만 훑어보고 형식적입니다. 이 겉으로 훑어보는 것 자체가 우리들에게 큰 과오와 실수를 저지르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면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볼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어떤 사람 겉으로는 허름할지라도 그 내면에 정말 좋은 많은 것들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겉으로만 장식한 사람이 속은 썩을 수도 있습니다. 훨씬 더 냄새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내면을 볼줄 아는 영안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의 육신을, 우리들의 몸을 자주 정결하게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도 우리들이 세면을 하고 샤워를 하는 것처럼 영혼을 자주 자주 닦아내야 합니다. 미용실을 가고 혹은 미용숍을 다니고 혹은 여러 가지 화장품을 바르는 것처럼 우리들의 영혼도 깨끗하게 아름답게 가꿔야 합니다. 고해소야말로 우리들의 영혼을 청소하고 정결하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주 미용실을 가실 것입니다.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그렇습니다. 서양의 많은 나라에는 고해소가 점차적으로 사라져가고 있고 사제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미용숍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들을 청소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들의 영혼을 정리할 수 있는 곳은 다름 아닌 고해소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 고해사제가 필요합니다. 정말 많은 성당들이 문을 닫고 있고 폐쇄되고 있고 박물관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또 사제들은 많이 사라지고 있지만 심리치료사들과 정신과 의사들이 훨씬 더 증대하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큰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고려해 볼 것입니다. 미용샵이나 미용실이나 그외 다른 우리들의 육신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 우리들의 상처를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을, 우리들의 내면을 가꾸어 줄수 없습니다. 고해성사만이 우리들의 내면을 가꿀 수 있습니다. 이건 매주 거리에 자신의 마음을 청소하고 정결하게 만들 수 있는 곳 고해성사를 받을 수 있는 곳 이건 매주 거리에는 매우 많은 고해소들이 있습니다 또 이곳에 정말 많은 사제들이 오셔서 고해성사를 집전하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오찬에 초대했던 그 바리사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들의 집에 오시도록 초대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오십사 초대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드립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집, 우리들의 마음에 들어오셨을 때 의롭고 건강하고 향기가 날수 있는 마음이 될수 있도록 그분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청소해냅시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기쁜 오찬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수 있도록 복대 신동적 마리아 천상어머니께서 도와주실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동정 마리아께서는 늘 마음이 깨끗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모호칭기도에서 깨끗하신 어머니 우리를 위하여 비르소서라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멘. 늘 주님을 찬미합시다.